안녕하십니까. 배움이 빛나는 프로젝트 학습 제십 강 프로젝트 학습 사례 중 그림자 연극을 맡은 교사 박수민입니다. 처음 단계는 프로젝트 학습 준비하기입니다. 프로젝트 학습 준비하기 단계는 교사가 미리 프로젝트 학습에 대하여 계획을 세우는 단계입니다. 빛과 그림자는 우리 주변에 쉽게 볼 수 있지만 쉽게 볼 수 있을 만큼 관심을 많이 갖진 않습니다. 사 학년 이 학기 과학 삼 단원 거울과 그림자에서 빛과 그림자에 관하여 배우는데 대부분 과학 이론 수업을 한 뒤 손전등을 물체에 비춰보는 실험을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학생의 흥미와 관심을 반영하고 의미 있는 배움을 만들고자 과학, 미술, 국어, 자율시간을 활용하여 그림자 연극 프로젝트 학습을 하고자 했습니다. 주제를 선정하고 주제에 맞게 각 과목별로 성취 기준을 분석합니다. 이번 프로젝트 학습에서는 과학, 국어, 미술의 성취 기준을 다음과 같이 가져왔습니다. 성취 기준 분석을 바탕으로 현재 관련 교과서 차시 목표를 분석합니다. 과학 오 차시, 국어 이 차시, 미술 사 차시, 창체 사 차시로 총 십오 차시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주제에 맞게 관련 차시들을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이는 교사가 프로젝트 학습을 하기 전에 미리 계획한 내용이므로 프로젝트 학습을 실천할 때 학생들과 이야기하며 내용을 추가 삭제할 수 있습니다. 교사가 계획한 프로젝트 질문입니다. 이번 프로젝트 학습에서 최종적인 산출물은 그림자 연극이기 때문에 따로 산출물에 대하여 학생들과 계획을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누구에게 보여줄지, 그림자 연극을 하기 위해서 배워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림자 연극을 어떻게 공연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은 학생들과 함께 정해야 합니다. 이 프로젝트 학습 질문도 교사가 미리 계획을 한 것으로 학생들과 이야기하며 수정 가능합니다. 미리 교사가 프로젝트 학습에 대한 계획을 세웠으면 이제는 학생들과 함께 프로젝트 학습을 실천할 단계입니다. 도입 단계에서는 프로젝트 학습 시작을 위한 동기 유발을 실시하고 프로젝트 학습 계획을 학생들과 함께 구성했습니다. 처음에 동기 유발은 학생들이 그림자를 보았던 경험을 이야기해보고 오에이치피 필름과 손을 활용하여 그림자를 만들어보는 활동을 했습니다.
도입 단계에서 프로젝트 학습의 프로젝트 질문을 학생들과 함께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젝트 질문을 바탕으로 배움 활동, 배움 순서가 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사 학년 학생들은 프로젝트 학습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하여 프로젝트 질문 작성에 대한 부담감과 난이도가 낮은 기본 틀 제시형으로 프로젝트 질문을 구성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프로젝트 질문을 바탕으로 학생들과 함께 다음과 같이 십오 차시의 배움 활동을 구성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젝트 질문을 탐구하는 단계입니다. 탐구 단계에서는 과학, 국어, 미술 시간을 활용했습니다. 먼저 그림자에 대하여 알기 위하여 과학 시간에 그림자가 생기는 조건, 불투명한 물체와 투명한 물체의 그림자 비교, 물체 모양과 그림자 모양이 비슷한 까닭, 그림자의 크기 변화시키기를 배웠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그림자 연극을 꾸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 국어 시간에 그림자 연극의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림자 연극의 이야기를 만들 때 새로운 이야기를 꾸미는 것도 좋지만 원래 있는 이야기를 바꾸어 만들 수 있음을 이야기해 주어 모둠별로 그림자 연극의 이야기를 만드는데 어려움을 느끼지 않고 잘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 미술 시간을 활용하여 그림자 연극을 위한 소품을 만들고 무대를 꾸몄습니다. 학생들이 하나하나의 소품보다는 과학 시간에 배웠던 그림자가 만들어지는 원리, 그림자의 크기 변화를 잘 생각하며 무대를 꾸밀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도하고 피드백을 제공했습니다. 탐구 단계가 끝나면 산출물을 공유하는 공유 단계를 실시합니다. 먼저 학생들에게 중간 발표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중간 발표는 말 그대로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남은 시간 동안 그림자 연극을 수정 보완하여 최종 발표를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중간 발표에서는 긴장감이 적어 학생들이 장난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교사는 최종 발표 전 완성도 있는 무대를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학생들에게 인식시키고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여 그림자 연극을 수정 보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최종 발표에 교실로 돌봄 교실 학생들을 초대하여 모둠별로 그림자 연극을 했습니다. 네 개의 모둠 중에서 세 개 모둠은 직접 연극을 선택하였으며 한 개의 모둠은 영상을 찍어 보여주었습니다. 돌봄 교실 학생들과 우리 반 학생들에게 평가할 수 있는 스티커를 나누어 주었고, 최종 발표 후에 그림자의 효과, 이야기의 흥미 등을 반영한 그림자 연극에 대한 평가를 스티커로 붙일 수 있도록 안내하였습니다.
성찰 단계에서는 프로젝트 학습 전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프로젝트 학습을 하며 느낀 점, 아쉬운 점, 좋았던 점 등을 성찰일지에 적고 발표했습니다. 프로젝트 학습의 마지막 단계는 프로젝트 학습 되돌아보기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프로젝트 학습 전반에 대한 교사의 소감 및 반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그림자 연극 프로젝트는 첫 번째로 그림자 연극을 만든 소품이 다양하지 못했습니다. 실제 이 프로젝트 학습을 운영해보자 하는 선생님들께서는 처음부터 오에이치 필름을 제공하지 않고 그림자 연극을 꾸밀 때 모둠별로 생각한 다양한 재료와 방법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로 무임승차하는 학생들을 효과적으로 지도하지 못했습니다. 무임승차 같은 경우는 프로젝트 학습에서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할 상황입니다. 다만 무임승차를 하는 학생의 참여 정도를 얼마, 얼마만큼 올릴 수 있을 것인지를 교사가 잘 생각하고 학생의 성향에 맞게 모둠 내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을 제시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십 강 프로젝트 학습 사례 그림자 연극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